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중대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주술회전의 게토 스구루가 주술회전의 주인공이었다면 어땠을지에 대한 가상시나리오 이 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게토 스구루가 주술고전에 들어가 고조를 만나게 되고 토우지로부터 리코를 지켜내며 특급 주술사가 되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긴데 수월하니 보고 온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지지 않고요. 주인공이 된 캐릭터 위주로 다시 재구성해 만들기에 설정 오류 있고 능력치 보정도 아주 많다는 것 명심하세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게토는 유타가 지니고 있는 리카를 제압하기 위해 강력한 주령들을 꺼내 공격을 했는데 리카가 가지고 있는 막대한 양의 주력에는 미치지 못했고 리카의 터무니없는 공격에 전부 날아가 버리고 말았죠. 게토는 이 원령 실화냐? 라며 당황했고 여차하면 자신이 가진 모든 주령들을 다 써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리카의 공격은 계속되었고 게토는 일단 회피와 방어만을 하며 리카의 힘이 빠지기만을 기다렸는데 리카는 막대한 주력을 가졌지만 그것을 쏟아내기만 할 뿐 미세한 컨트롤을 하지는 못한 상황. 이대로 체력을 소모시킨 뒤 다시 싸운다면 충분히 사로잡을 수 있겠다는 판단을 했죠. 그런데 리카의 힘은 떨어질 생각을 안 했고 게토는 더 이상은 자신도 버겁다며 이거 모양 빠지게 고조를 불러야 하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유타가 리카 이제 그만해 라고 소리쳤고 리카는 유타의 말을 듣고 공격을 멈춘 뒤 유타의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 버렸죠. 게토는 그 광경을 보고 넋이 나갈 뻔했고 설마 특급 원령을 이런 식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존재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게토는 유타에게 아무래도 너는 굉장히 위험한 존재, 이대로 가다가는 너의 존재의 위험성 때문에 주술계에서나 주저사 집단이 눈독을 들이게 될 거라고, 분명 너를 자신들의 전력에 넣기 위해 끌어들일 거라고 했죠. 유타는 왜 그들이 제 힘을 탐내는 거냐고 물었고 게토는 너의 힘을 이용해 나나 고조사토를 견제하고 제거하려고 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리카의 힘이 엄청나다고 해도 네가 고조랑 붙게 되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라고 했고 이대로 원로 쪽이나 주저사 집단에 팔려가는 것을 택할 건지 아니면 주술고전에 입학해 내게 그 힘을 다룰 수 있는 방법을 배울 건지 선택하라고 했죠. 유타가 고민에 빠져있자 게토는 너의 힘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힘, 사실은 특급에 필적하는 힘이기에 나라 규모도 엎어버릴 수 있는 힘이라고, 하지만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나라를 구할 수도 있는 힘이 될 거라고 설득했습니다. 그렇게 유타는 게토에게 설득되어 주술고전에 입학하게 되었고 게토의 밑에서 다른 동기들과 함께 주력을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죠. 아무래도 게토는 주령저술을 술식으로 사용하기에 유타가 리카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노하우를 잘 알려줬고 유타는 점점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조금 지나자 유타는 특급 주술사에 임명받고 학생들 중 최강의 존재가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유타는 동기들과 함께 운동장에서 훈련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엄청난 위압감이 들어 곧바로 전투태세를 갖췄고 제인 마키는 그를 보고선 당신이 그 망나니? 라고 물었죠. 그들의 앞에 다가온 것은 바로 고조 사토루. 고조는 오잉? 너네 왜 나한테 공격태세를 하는 거냐? 라고 물었고 판다와 마키는 곧바로 고조에게 뛰어들어 공격을 퍼붓었습니다. 고조는 그에 손쉽게 그들의 공격을 튕겨내버렸고 주원사인 이누마키 토게는 고조에게 날아가! 라고 주언을 날렸는데 고조는 그대로 압도적인 주력으로 그것을 튕겨내버렸죠. 그 모습을 본 유타는 자신의 동료를 괴롭히지 말라며 리카를 소환해 공격을 했고 고조는 흥미롭다는 듯이 무한 술식으로 그 공격을 막았습니다. 마키는 당시 바로 게토 선생님이 말했던 최악의 주술사 게토 선생님이 죽이고 싶어하는 사내 라고 말했고 고조는 어리둥절하며 야 게토, 도대체 애들한테 날 어떻게 설명해 놓은 거냐? 라고 물었죠. 그때 게토가 저벅저벅 걸어나오며 어 있는 그대로 말한 것 뿐인데? 라고 했습니다. 게토의 제자들은 엄청난 실력을 가진 특급 주술사 두 명의 싸움이 시작되는 건가 싶어 엄청난 긴장을 했는데 게토는 아 그런데 우리 둘은 친한 친구 사이라는 걸 빼먹고 말 안 했었나? 라고 했죠. 제자들은 어, 에? 그런 건 가장 먼저 말했어야죠 라며 다들 화를 냈고 게토는 고조 오랜만이다. 내 제자들 아주 혈기왕성하지? 라고 물었습니다. 고조는 뭐 쓸만한 녀석들이 제법 있는 것 같다며 히히덕거리다가 게토에게 조용히 다가간 뒤 요즘 전국에 있는 주술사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고 했고 게토는 단순한 기우일 뿐 리코는 고조가의 비밀저택에 결계가 둘러싸여진 곳에 잘 숨어있지 않느냐고 그 결계를 풀 수 있는 주술사는 너 말고는 없을 거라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그때 고조는 어떤 불길한 예감이 들었고 그 순간 게토 역시 정색을 하며 리코에게 붙여놓았던 자신의 주령이 방금 재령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고조는 곧바로 시공간 이동술식을 시전했고 게토 역시 고조와 함께 가려고 했는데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낀 유타가 자신도 함께 따라가겠다고 했죠. 그 게토는 그곳에는 나와 고조가 가면 충분하니 너는 이곳에서 마저 수련을 하라고 했고 둘은 그렇게 고조가의 비밀저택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고조는 고조가의 저택의 결계가 부서져 있는 것을 보고 이건 말도 안 된다며 황급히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는 이미 게토의 부모님이 죽어 있었고 리코의 메이드 역시 치명상을 입은 채 죽어가고 있었죠. 게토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고 리코의 메이드는 그 남자가 다시 찾아와 리코를 데려갔다고 했습니다. 게토는 그 남자라니 누구를 말하는 거냐고 물었지만 메이드는 끝내 숨을 거두고 말았고 리코를 데려간 사람의 잔해를 찾아보려고 해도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는 것에 고조와 게토는 멘탈이 붕괴되며 분노했죠. 그렇게 고조는 리코의 행방을 쫓기 위해 따로 움직였고 게토 역시 혹시라도 주술계 원로들이 리코를 텐겐과 동화시키기 위해 잡아간 것은 아닌가 하는 마음에 주술고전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키가 아까 어떤 주술사들이 와서 유타를 어디론가 데려갔는데 그 후로 유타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고 걱정했고 게토는 황급히 주술고전의 학장실로 찾아갔죠. 그런데 그곳에는 주술계 원로들이 모여있었고 텐겐과 동화되어야 할 리코를 지금껏 숨겨오다가 반성교 무리들에게 리코를 뺏게 된 책임을 특급술사 게토스구루와 고조사토루에게 묻겠다며 그 둘을 지금부터 처형 대상으로 간주하겠다고 했습니다. 게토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냐며 이를 부득 깔았고 고조와 나를 당신네들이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냐고 물었죠. 그런데 그 순간 엄청난 주력의 공격이 게토를 향해 날아왔고 게토는 주령들을 꺼내 방어를 했지만 그대로 튕겨져 밖으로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겨우 낙법 자세를 취한 뒤 그쪽을 봤는데 그곳에는 유타가 리카와 함께 있었고 유타는 멍한 표정으로 게토를 공격하기 시작했죠. 게토는 유타에게 지금 뭐하는 거냐고 정신 차리라고 했는데 유타에게는 게토의 말이 들리지 않는 듯 했고 계속해서 유타는 리카를 조종해 압도적인 주력 공격을 퍼붓었습니다. 게토는 이를 부득 깔며 감히 내 제자에게 무슨 짓을 해놓은 거냐고 주술계 원로를 노려봤고 주술계 원로는 역시 어린아이라 그런지 자신의 세뇌술식에 쉽게 빠졌다며 씩 웃었죠. 유타의 주력량은 고조보다도 높은 수치, 주술계 원로들이 고조, 게토 콤비를 잡아내기 위해 유타라는 비밀병기를 선택했던 것이었습니다. 게토는 자신의 전력을 쓰게 되면 유타의 몸이 망가지기 때문에 자신의 특급 주령들을 꺼낼 수가 없었고 유타의 공격에 계속해서 당할 수밖에 없었죠. 그때 마키와 판다, 토게가 튀어나와 유타를 말리려고 했지만 주술계 원로들은 지금 범죄자인 게토의 편에 서게 된다면 너네들 역시 처형 대상이 될 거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게토는 제자들에게 여긴 내가 어떻게든 할 것이고 유타도 반드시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할 테니 너네는 빠져있으라고 했죠. 하지만 계속해서 유타의 압도적인 공격들이 날아왔고 게토는 어우 이 녀석 아무리 내 제자라지만 너무 강해졌잖아 라며 점점 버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게토는 자신의 특급 주령을 소환했고 유타는 그 주령의 어마무시한 주력에 자신 역시 리카를 소환했는데 게토는 그때 리카에게 지금 네가 사랑하는 유타가 나쁜 주술사들에게 세뇌 술식을 당한 상태라고, 너라면 유타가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으며 누구의 편에 서게 될 것인지 잘 알 거 아니냐고 물었죠. 지금 유타가 너를 조종하는 건 진짜 유타의 마음이 아니라며 리카 너만이 지금의 유타를 구해줄 수 있다고 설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술계 원로는 원령에게 그딴 대화가 통할 것 같느냐며 어이없어 했는데 리카는 유타! 유타! 라고 하며 고통스러워했고 주술계 원로는 소용없다. 어서 게토를 죽여라! 라고 술식을 강제했죠. 그러자 유타는 리카에게 게토를 죽이라고 손짓했고 리카는 유타! 저 남자는 너를 도와줬던 선생이야! 라고 소리쳤습니다. 그의 원로는 그 이변에 충격을 먹고 원령 따위를 설득하고 이용하다니 이건 주술사로서의 수치다 게토 스구루! 라고 소리쳤고 게토는 무례하긴 이건 리카의 순애야 라고 했죠. 그 순간 리카는 폭주하며 게토가 아닌 원로 쪽에 에너지를 방출해 쐈고 그 엄청난 폭발에 원로들이 있던 곳이 초토화가 되어버렸습니다. 겨우 몸을 일으킨 원로의 앞에는 유타가 서 있었고 그 원로는 유타에게 어서 게토를 죽여 라고 했는데 유타는 이미 세뇌에서 풀린 상태에 감히 내 선생님을 내 손으로 공격하게 만들다니 용서 못해 라고 하며 흑섬을 시전해 그대로 그 원로를 쳐날려버렸죠. 그때 다른 주술사들이 유타를 향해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게토의 특급 주령들이 여기저기서 튀어나와 그들을 집어삼켜버리기 시작했고 게토는 내 제자를 건들고도 무사할 줄 알았어? 라며 정색을 했습니다. 그 주술계 원로들은 예전부터 게토의 부모를 상대로 협박을 했던 자들, 게토는 지금껏 부모님의 안위를 걱정해 이들과 대항하지 않았지만 이미 자신의 부모들은 살해당한 상태였기에 더 이상 이들에게 휘둘리거나 봐줄 필요가 없어졌죠. 그렇게 게토는 오랜 앙숙이었던 원로 주술사들을 제압한 뒤 너희들이 고조가의 결계를 깨부신 범인이냐고 묻자 그들은 아무리 자신들이라고 하더라도 고조가의 강력한 결계는 부실 수 없었다고 그 일을 벌인 건 반성교라고 했죠. 그리고 자신들의 목숨만 살려준다면 고조와 너의 사형 집행을 취소하겠다는 제안을 했는데 게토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웃으며 어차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전력으로는 나나 고조를 처형할 수 없는데? 라고 말하며 거대한 주령으로 그들을 집어삼키려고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봐주게 되었습니다. 게토는 너네를 다 죽여버리고 싶지만 굳이 내가 너네랑 같은 수준이 될 필요는 없겠지 라고 하며 그들을 고조 내에 있는 지하 감옥에 가둬버리게 되었죠. 한편 리코의 행방을 쫓던 고조는 이미 반성교에 리코의 시체가 도착해 신도들이 박수를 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게토 역시 그 광경을 보고선 엄청난 분노가 들끓게 되었습니다. 고조는 여기 있는 이 자식들 다 죽여버릴까?
라고 물었고 게토 역시 마음 같아서는 전부 죽여버리고 싶었지만 여기에 있는 것은 일반 비술사 신도들, 아마 리코를 죽인 자는 이곳에 없을 거라고 했죠. 그렇게 고조와 게토는 리코의 죽음에 큰 책임감을 느꼈고 고조는 이 일을 벌인 녀석 왠지 느낌이 안 좋다며 앞으로 주술계는 큰 혼란에 빠질 것 같다는 예감이 든다고 했습니다. 게토는 그래도 너와 내가 있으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라며 어깨를 툭 쳤고 고조는 뭐 우리라면 문제는 없겠지 라고 부드럽게 웃었죠. 한편 다른 어떤 반성교회 집회에서는 한 남자가 강단에 서며 원숭이들아 모두 무릎 꿇어라 라고 말했고 제닌 토우지의 얼굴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이 시나리오 이 부가 끝이 나게 되죠. 이번 시나리오는 기존의 원작의 내용을 뒤섞어보며 새로운 위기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오늘의 가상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기시고 다음 시나리오 삼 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